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어제 공방에서 나온 유즈하와 앨리스가 어떤 캐릭터인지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전반부 픽업 유즈하입니다. 강특과 궁극기로 버프를 유지하는 간단한 운영의 캐릭터고요. 유즈하는 적에게 달콤한 공포를 부여를 하면 대부분 알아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강특과 궁극기로 적에게 달콤한 공포를 부여를 하는 게 가능하고, 이때 파티 전체에게 공격력, 이상 축적 효율 증가, 이상 피해 증가, 혼돈 피해 증가 등의 버프를 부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강특, 콤보, 궁극기를 통해서 회복 가능한 포인트로 포인트 수치만큼 적에게 여진 공격을 시도를 하고요. 달콤한 공포 상태의 적에게 유즈하가 가하는 특정 공격들은 이상 축적은 쌓지만 이상 데미지 결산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방부가 적에게 이상 축적을 쌓는 것과 마찬가지 상태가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달콤한 공포를 부여한 이후에 필드 위에 조작하는 캐릭터가 처음으로 적을 공격을 하면 유즈하의 일부 스킬의 이상 축적이 조작하고 있는 캐릭터의 속성으로 전환이 됩니다. 유즈하가 가지는 가장 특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고 성능의 핵심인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 방법으로 유즈하는 아스트라와는 별개의 방식으로 이상 캐릭터들의 성능을 올려주는 고유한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유즈하에 대해 정리를 해보면은 강특과 궁극기로 버프를 유지하는 쉬운 운영의 캐릭터고, 아군에게 여러 데미지 버프를 부여를 하고 아군의 이상 축적을 상승시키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공 캐릭터보다 이상 캐릭터들과의 조합이 더 기대되고 있는 중이고, 단순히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이상 효과를 여러 번 발생시키는 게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후반부 픽업 앨리스입니다. on-field 딜러 역할의 이상 캐릭터고요. 앨리스의 특징을 살펴보면은 적에게 강타를 부여했을 때 지속적인 피해를 주기도 하고 강타에 기반한 혼돈의 데미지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미 게이지를 채워서 삼 단 차지 공격에 사용이 가능해지고, 이 삼 단 차지 공격이 발동했을 때 적에게 극성강타라는 이번에 새로 생긴 데미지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극성강타는 적에게 이상 축적이 얼마 쌓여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강타를 발생시키고, 적에게 강타를 포함해서 기존에 어떤 속성 이상 효과가 걸려 있다라고 하면은 혼돈 효과도 같이 발생을 시킵니다. 이 점은 야나기의 극성혼돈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삼 단 차지 공격을 발동한 후에 필드 밖으로 나가도 극성 강타가 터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미 게이지를 모아서 삼 단 차지 공격을 많이 발동을 시키는 게 앨리스의 주요한 운영 방법이 될 건데요.
일단 공방에 나온 방식으로는 강특을 쓰거나 적에게 강타나 혼돈을 발생시키면은 거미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이상 장악력이 높을수록 이상 mastery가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적에게 이상 효과, 그러니까 강타와 혼돈을 얼마나 많이 터트리느냐가 중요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앨리스에 대해 정리를 해보면은 on-field 지분이 높은 캐릭터고 강타와 혼돈의 횟수가 많을수록 데미지가 올라가는 캐릭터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앨리스 본인의 이상 축적이 높을수록 당연히 강타랑 혼돈이 더 많이 발생을 하겠죠. 이렇게 이상 축적을 요구하는 구조 때문에 유즈하와 조합을 했을 때 가장 높은 성능이 나올 거다라는 거는 쉽게 예상이 되는데, 나머지 한 자리가 야나기가 될지 비비안이 될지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같이 복각이 되는 야나기가 극성혼돈으로 거미 회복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도 하고 혼돈 데미지를 더 올려주기 때문에 고점은 야나기일 것으로 생각은 하곤 있습니다만은, 비비안 같은 경우는 게임 플레이가 좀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유즈하와 앨리스에 대해 간략하게 공방 내용을 정리를 해봤고요. 젠레스 존제로의 캐릭터들은 항상 워낙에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러모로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